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방법일 수는 있는데 사실 객관식 공부에서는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
음. 음.
네.
이런 생각이 들어요.
적어도 공무원 시험에서는 효과적인 방법이죠.
음, 우리는 구걸하지 않아. 당당한 방송이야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
칠 급 과목이 많아서 공부 시간 어떻게 분배했는지 궁금합니다.
음, 요거 이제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죠.
취약 과목은 어떻게 공부하시는지.
아, 저는 이제 수험 초기랑 뭐 막판에 가서랑은 조금 다르긴 한데, 약간 항상 유지했던 거는 하루에 네 과목 이상씩은
음. 음.
음,
공부를 했었어요.
음.
네.
교차학습법이라고 하죠.
네.
아, 음, 음,
적어도 네 과목은 공부하자.
어, 어.
왜냐면 저는 이제 하루에 막 한 과목 두 과목 해봤는데
음, 음,
음.
너무 지루하고 뭔가 집중도 흐트러지더라고요, 금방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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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금방금방 리프레시 할 수 있게 과목을 하루에 네 개 혹은 다섯 개 이렇게 했거든요.
음, 음,
네.
근데 국가직 칠 급이 여섯 과목인데 하루에 네 과목이면 거의 다 한 거네요.
저 영어까지 이제 포함을 해서 생각했었어요.
아, 영, 아,
음, 음, 음,
네. 네.
영어까지.
음,
만약에 올해 팔월에 시험을 본다고 하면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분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?
정도는. 네. 그 공통 과목 있잖아요.
음,
음, 음, 음, 음,
국어랑 한국사는 매일 했었어요. 매일 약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했었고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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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,
네, 나머지 이제 과목 중에 두 과목씩. 네.
객관식을 특히나 여러 과목을 하루 만에 시험 치는 이 시험이잖아요.
네.
음.
네.
이런 시험에서는 교차학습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.
중요해요.
그러니까
맞아요.
네.
하루에 여러 과목들을 보고 사고의 전환을 빨리 빨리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게, 왜냐하면 하루에 짧은 시간 내에 여러 과목을 사실 시험을 치잖아요.
네. 맞아요. 네. 네.
거기에 대한 훈련도 되고, 한 과목을 이렇게 주구장창 일순환을 끝내고
네.
음,
처음으로 돌아와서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한 공부법일 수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딴 생각 안 하고 그냥 행정법 한 달 동안 하는 거지.
그쵸. 네.
음,
그리고 행정학 한 달 동안 하는 거지.
네.
근데 사실 교차학습법을 하려면 시간 계획을 촘촘하게 세워야 되거든요.
음,
네.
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방법일 수는 있는데 사실 객관식 공부에서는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
음, 음.
네.
이런 생각이 들어요.
적어도 공무원 시험에서는 효과적인 방법이죠. 왜냐면 그 공무원 시험이라는 게 딱 정해진 시간 안에 특성이 다른 여러 과목을 한 방에 풀어야
음, 음. 그렇죠. 여러 과목을 한 방에 풀어야
네.
되잖아요.
되는 거거든요.
어.
이런 측면에서 좀 이런 방법이 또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취약 과목은 있었어요?
네, 취학공 많았어요, 저는.
<laughs> 많았어요?
<laughs> 네.
많으면 어떡해.
<laughs> 다, 다, 다 취약 과목. 음, 음.
저는 일단 국어 못했고요.
음, 음.
어, 어.
국어랑 국어는 항상 저는 어릴 때부터 국어를
네, 네.
아, 지금 방금 본범님이 국어 몇
못해가지고
어, 국어.
점 나왔냐?
몇 점, 아, 몇 점,
아, 몇 점?
어, 공부법 어땠냐? 딱 그때 지금.
어, 어.
국어 국어를 많이 못 봤어요. 칠십오 점 받았고,
음, 음,
아, 칠십오 점.
네, 저는 이제 한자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
음, 음, 음. 음.
음, 음.
그런 것들을 아예 안 했어요.
어, 그냥 버렸구나.
아, 포기.
버리고 갔어요.
어, 본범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네.
하나 정도는, 네, 별로 도움이 안 됐고 하나 정도는 막 찍으면 맞겠지 했는데 실제 시험에서 한자 관련 문제 다
어, 어, 어. 네, 어.
음.
틀렸고요.
어.
네, 네, 정직, 네,
<laughs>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였구나.
어, 다 틀렸구나.
정직하게 나오더라고요. 딱 공부한 만큼.
혹시나, 네, 네, 그렇죠. 어.
음.
그래서 국어 공부법은 아, 뭔가 도움될 만한 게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
음, 음,
네,
야, 지난번 칠 급 합격생들 나와가지고 그 한자 다 버렸다 그랬는데.
음.
네,
야, 이거 <laughs> 트렌드가 되면 안 되는데.
음.
<laughs> 별로 난공불락에 맞지 않는 공부법이긴 해요.
어, 어. <laughs>
<laughs> 왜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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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한자 성어는
어, 어,
아, 한자 성어는
네,
어, 어,
공부하고.
성어는 다 외웠었어요.
음, 음, 음.
어, 어.
성어는 평소에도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.
음. 그 교차학습법과 관련해서 요 질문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정해진 시간이 넘어가면은 바로 덮고 다른 과목으로 공부를 하냐.
아,
원래 이제 여러 과목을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그 과목에 할당된 시간이 있잖아요.
네, 네.
그러면서 그 할당된 시간 내에 내가 끝내려고 하는 범위가 있는데 그게 안 끝나지는 거지 사실.
저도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았죠.
그쵸.
네,
저도 많았어요.
매일 매일이지 뭐.
네,
네, 매일이죠.
<laughs> 매일이지
매일이죠, 매일.
네.
뭐.
<laughs> 진짜로.
매일 고민의 연속이죠, 뭐.
<laughs>
네.
네, 그래서 저도 처음에 막 공부할 때
음,
음.
많이 하- 공부하고 싶고 빨리 하고 싶은 생각에 좀
음, 음.
음,
무리하게 진도를 잡다 보니까 이런 경험이 많았는데, 저는 만약에 뭐 행정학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하자 하면은 근데 네 시가 됐는데 조금 모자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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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랐다.
음, 음.
음.
그러면 그냥 저는 했던 것 같아요. 더 했던 것 같아요,
음,
더해.
공부를.
아, 더.
음, 음.
어.
조금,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너무 많이 못 해버렸다, 너무
음, 음,
음, 음.
많이 진도가 남았으면 차라리 아예 끊어버리고
음, 음, 음.
음. 조금 남았다.
조금 남았다, 한 삼십 분 내로
아, 네, 아, 아,
어,
끝날 것 같다.
아, 아, 아.
어, 어, 어.
그러면 거기서 끊으면 찝찝하니까
그렇죠.
어, 어.
어.
끝까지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
예. 그래서 뭐 그런 날은 좀 취침 시간이 늦어지기도 하고 그랬던 것
음.
음, 음, 음.
같아요.
음.